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청산, 현금 청산, 매도 청구와 관련된 좋은 사례를 가지고 왔습니다. 현금 청산을 받을 때 청산금의 기준 시기는 언제인가? 청산금 지급 의무가 발생하는 시기는 언제인가? 이것에 대해서 문제가 되는데, 여기 사건에서 분양 신청을 한 조합원이 분양계약 기간에 분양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경우에 분양계약 기간 종료 다음 날을 기준으로 의무가 발생을 하고, 그 기준으로 현금 청산금이 정하여진다 라고 명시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그래서 말하는 분양신청을 철회한 자라고 함은 분양신청 기간 내에 분양신청을 하였으나 종료 전에 이를 철회함으로써 어쩌고저쩌고 분양신청을 한 토지 등 소유자가 분양신청 기간이 종료된 후 임의로 분양신청을 철회하는 것까지 당연히 허용된다. 근데 이렇게 분양신청을 철회한 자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. 다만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있고, 당초 분양신청을 했음에도 분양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함으로써 추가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된 자에 대한 사업 시행자의 청산금 지급 의무는 분양계약 체결 기간의 종료일 다음 날 발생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. 분양신청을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분양계약을 체결하지 아니함으로써 추가 현금 청산자가 된 경우 청산금 지급 의무는 분양계약 기간 종료 다음 날이다. 입니다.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